그 식을 만들어봐. 그럼 첫 번째 힌트가 뭐냐면, 잘 봐, 얘들아. 첫 번째 힌트가 반지름하고 높이의 합이 십팔로 일정해요. 그쵸? 그럼 봐봐. 얘가 요렇게 있으면, 야, 원 구를 붙인 거니까 같은 반지름이지. 요게 지금 반지름이지, 이게. 이게 반지름이고 요만큼이 높이 h인 거 맞아요? 그럼 부피를 써봐. 쓰면 원기둥은 파이 r 제곱 곱하기 h인 거고, 더하기해서 삼분의 사 파이 r 삼 제곱에다가 여기다가 이분의 일 한 게 이제 부피의 식이요, 이게. 맞아? 그러면 봐봐. 그러면 근데 문자가 섞인 게 싫잖아. H를 죽여야지. 그러면 죽일 수 있는 건 요 식인 거니까 h 대신에 십팔 빼기 r을 쓸 수 있는 거고. 그쵸? 그러면은 이거 상수는 좀 빼면 파이는 밖으로 뺄까요? 빼고 쓰면 r제곱이고 여기다 십팔 어휴, 빼기 r 이고 더하기해서 요게 삼분의 이 곱하기 r의 삼 제곱 쓰면 되는 거 맞지? 그럼 분위기가 그냥 전개하는 거니까 얘 전개할까요, 그냥? 얘 전개하면 요 자리가 누구냐면 이 자리가 이 자리가 그 십팔 알 제곱 빼기 r의 삼 제곱이니까 어? 좀만 더 이쁘게 쓰면 밖에 파이가 있고요. 십팔 알 제곱이고 마이너스 삼분의 일 r의 삼 제곱이 그 부피의 식 에프알 써봐 이렇게. 괜찮아요? 그러면 봐봐. 부피가 최대일 때잖아. 최대일 때. 그때 R값이 궁금한 거라고. 최대가 나온 R값. 그러면은 이거 미분해서 제일 커지는 그때 R값만 구하면 된다고. 네. 뭐 틀렸어요?
원기둥의 부피가 최대일 때 R
아, 원기둥 최대일 때 이걸 구하는 거네. 감사합니다. 그러면 야, 원기둥 부피만 구해봐. 그러면은 파이 r 제곱에다가 h니까 이거 십팔 빼기 r 되는 거 맞아요? 그러면은 요거 구할 건데 그냥 이거 야, 니네 이거 해볼까요? 이거 비율 관계가 원래 그냥 하면 어 미분할 수 있는데 영하고 십팔이죠. 그럼 이게 요게 지금 이렇게 올 거잖아. 이렇게 영이 중근이고 여기가 십팔인 거니까 이런 거 보이냐? 보여야 돼요. 그래서 저때 뭐랬어? 이거는 여기 그 변곡점하고 극값하고 몇 대 몇 대 몇? 일 대 일 대 일이에요. 그래서 요게 이 대 일 되는 점이 이게 딱 최대인 거거든요. 십이에요, 십이. 그러면은 그냥 R 값이 십이일 때니까 그때 이걸 넣는 거야, 이렇게.
이걸 모르겠으면 봐봐. 증명해볼까 이거? 지금 십일 대 극대인 거 맞죠? 이거 모르겠으면 전개해봐 이거. 전개하면 파이 날라가고 밖에 쓰고요. 빼기 알 삼제곱이고 플러스 십팔 알제곱이어서 미분 빵 구하면 되는 거 맞죠? 그럼 이 미분해봐. 파이 묶고 빼기 삼 알제곱이고 더하기 십육 알, 아니 삼십육 알 맞아? 그래서 이거 빼기 삼 알 묶으면 파이 쓰니까 R 빼기 십이에서 맞죠? 이렇게 R이 십이일 때 부피를 구하라고.
네, 그래서 R이 십이에요.
이거 넣으라고 여기다가.
아니, 저 그 반도 안 가고 구구했어요.
잘했다.
맞은 걸로 하고 삼십팔.
이거 넣으면 되는 거 맞아요? 그래서 요런 거 알아둬요. 일 대 일 대 일 이런 거. 그러면은 십이를 집어넣으면 봐봐. 얼마나 이거? 일단은 밖에 파이 있고 그 R 하나 빼면 십이 나가고 여기 십팔 R 제곱, 이거 R 제곱 빼자. 제곱. R 제곱 빼면은 이거 파이 곱하기 백사십사 되고요. 십팔 있고 마이너스 삼분의 일 곱하기 십이 이러면 되는 거 아닌가? 그쵸? 그럼 이거 여기 사라서 여기 이십이죠. 맞아? 근데 이걸 나눌 거잖아요. 아, 빼야 돼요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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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그럼 답은 이거 맞죠, 이거? 왜냐면 분모 나눌 게 얼마 나눌 게? 이게 지금 백사십사 나누면 이렇게 지워질 거니까. 그러면 얼마? 십사 파이.
엉뚱하다.
괜찮아요? 무슨 말인지 알죠? 할만해요? 네.